네, 자, 우리 지금 2차 방정식 풀이 계속해서 같이 보고 있는데요. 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우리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자, 반드시요. 2차 방정식을 풀 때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 자, 두 번째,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이제 주어진 식이 자, 요런 꼴인지를 봐달라라고 했었죠? X제곱은 상수라든지 아니면 애초에 문제가 뭐 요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 그죠? 자, 문제가 애초에 요렇게 주어졌을 때. 자, 기억나십니까? 어떻게 했더라? 자, 제곱 사라지고 자, 뿔마 루트 붙였던 거 기억나시죠? 요렇게 풀었었죠. 자, 그리고 2도 저도 아니다. 1번도 아니고 2번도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 우리 1, 1, 2, 1, 1, 2 했던 거 기억나세요? 기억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어떻게 하라 했더라? 자, x제곱의 계수를 무엇으로 만들어라? 1로 만들어라. 몇 개만 기억을 해보자. 자, 두 번째 어떻게 했지? 자, 상수항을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라. 상수항을 오른쪽, 뭐 우변이라 할까요? 우리 수학적으로. 자, 우변으로 이항해라. 우변으로 이항. 자, 세 번째가 뭐였냐면 이제 좌변을 완전 제곱 만들기 위해서 양변에 더해야 됐었잖아. 양변에 얼마를 더해야 됐었죠? 자, 1차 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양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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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했었죠. 그쵸? 자, 요런 내용들을 우리가 배웠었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빡세지 않았어. 그지? 굉장히 좀 빡셌죠? 자, 따라서 이번 시간부터는 놀라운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어떤 공식인지 제목 볼까요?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라는 거야. 일단 결과부터 먼저 볼게, 얘들아. 자, 지금 요런 2차 방정식이 있어. x제곱이 a죠. x의 계수가 b죠. 상수항이 c죠. 이 a와 b, c를 이용해서 근을 x가 근이잖아. 그지? 근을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바로 구할 수 있더래. 2a 분의 2a 분의. 자, 이 녀석의 두 배라는 소리죠. 그럼 얘 볼까요? 자, 얘가 a잖아. 얘가 a잖아. 그럼 2a니까 여기 2a니까 여기 2 곱하기 2, 그죠? 4가 들어간다는 소리야. 그리고 마이너스 b. 자, 요 b, 요거의 부호 반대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요게 b니까 이거의 부호 반대면 여기 플러스 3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자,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자, 요 아이를 제곱하라는 소리지. 자, 요 아이를 제곱하면 9가 될 거잖아. 그지? 자, 그리고 빼기 4 ac.
빼기 4, 요 아이가 A고 요 아이가 C다, 그지? 그래서 A 자리에 2, C 자리에 마이너스 1 요렇게 2차 방정식의 이 계수를 가지고 바로 우리는 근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런 과정들을 다 생략하고 바로 이 근의 공식을 쓰게 되면은, 얘를 쓰게 되면은 바로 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거 외워야 할까요? 안 외워야 될까요? 여러분, 수학도 적당한 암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거 외워야 돼요. 근의 공식입니다. 여러분, 공식 외우셔야 됩니다. 근의 공식 외워야 돼요. 아셨죠? 같이 다시 한 번만 외워볼까요? 자, 2a분의 다시 따라 하셔야 돼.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빼기 4ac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미친 듯이 외우셔야 돼요, 지금. 자, 그런데 짝수 공식도 있어요. 여러분, 짝수 공식 보이시나요? 이거 나중에 합시다. 나중에 일단 우리 오늘은 일단 요 공식부터 먼저 익숙해지자고요. 왜? 짝수 공식은 뭔지만 설명해 줄게요. 요 B 보이세요? 요 B? 가운데 있는 이 B가 요렇게 짝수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짝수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그때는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2가 사라졌죠. 2가 없어졌죠. 그 다음에 숫자 4가 또 사라졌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다 요 숫자만 사라진다 생각하면 돼요. 자, 근데 지금은 일단 요 공식부터 우리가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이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연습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서술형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면 어떻게 해서 이 근의 공식이 나왔는지 너네가 직접 유도해 봐. 이렇게 서술형 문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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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와요. 근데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연습을 충분히 했었거든요, 사실. 자, 요 과정을 가지고 충분히 연습을 했었는데 이번이 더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자, 지금 ABC가 모두 이렇게 문자로 주어졌기 때문에 더 어려울 뿐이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거하고 내용이 똑같습니다. 자, 따라서 이거는 지금 할 필요는 없고요. 언제? 시험 기간 때. 자, 시험 기간에 이제 서술형 대비할 거잖아요. 그때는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이 부분을 이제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하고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서술형 때 한 번 더 연습하는 걸로 하고, 자, 우리는 지금 이 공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보도록 할 겁니다. 아셨죠? 자, 같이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필수예제 1번입니다. 다음 2차 방정식을 근의 공식을 이용하여 푸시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우리 근의 공식이 뭐였는지 우리 한 번만 다시 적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다 적어보도록 할까요? 자, 같이 아직은 못 외웠죠? 자, 아직은 못 외웠으니까 쌤이 한 번 더 적어줄 테니까 같이 외웁시다. 자, 이런 분모는 2a야, a, 2a. 됐어. 분자는 마비, 뿔마. 근이 두 개잖아, 그지? 자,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 ac. 지금은 보고 하셔야 돼. 아직은 익숙하지 않잖아, 그지? 자, 그러면 1번부터 보자고. A가 누군데?
자, A는요, x제곱의 계수 3이야. 자, B는 누군데요? X의 계수 5죠. 자, C는 누군데? 1이잖아요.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바로 해주시면 돼. 나중에는 있잖아, 얘들아. 이것도 안 적을 거야. 바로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러면 2a라고 했어. 이거 2배. 6이잖아. 6분의 이렇게 6분의. 자, 그 다음에 마비. 자, 이거 마비 마이너스 5. 뿔마 루트. 자, 얘들아 b제곱 이거 제곱. 자, 이거 제곱 25죠. 자, 그리고 빼기 4ac. 자, 이거 두 개 곱해야 되겠죠? 그러면 3이다, 그지? 자, 그래서 4 곱하기 3. 자, 그래서 정답은요. 이제 마무리 한번 좀 해볼까요? 6분의 마이너스 5 뿔마 루트 25에서 12 빼면 13이죠? 예, 요렇게 해를 바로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2번도 한번 같이 볼까요? 자, A는 얼마죠? 네, 1. B는 얼마지? B는 4죠? 네, 4. 자, C는 얼마죠? 마이너스 4죠? 한 번만 더 대입해 볼까요? 자, 우리 대입을 하면서 외워야 되더라. 수업 시간에 바로 외워야 돼. 자, 2에 2. 2죠? 마비. 마사죠? 자, 뿔마 루트. B제곱 16이죠? 빼기 4 AC. 욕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럼 곱하기 마사죠. 그죠? 곱하기 마사. 자, 따라서 얘는 자, 얼마가 될까? 플러스 16이 되겠죠? 네, 플러스 16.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는가 보자, 얘들아. 자, 2분의 마이너스 4 뿔마 루트 32가 되죠? 자, 얘들아 32는 다시 적어볼까요? 자, 마이너스 4 뿔마 어떻게 되니? 4루트 2죠. 자, 그런데 얘들아 이거는요. 자, 2로 다 약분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2고요. 그죠? 자, 그리고 요렇게 어디 갔죠? 우리 이렇게 하트로 분리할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요렇게 분리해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2고 또 요렇게 분리해서 또 약분하면 이렇게 2가 되지. 그래서 뿔마 2루트 2가 되죠. 선생님 얘는 근의 공식을 썼는데 좀 뭔가 복잡한데. 그래서 얘는 짝수 공식을 쓰는 거야. 짝수 공식이 뭐라 그러지? 아까 좀 전에 살짝 얘기해줬지? 요 x의 계수가 짝수일 때, 자, 짝수일 때 짝수 공식인데, 짝수 공식은 선생님 뭐라 그랬어? 자, 요 식에서 요 숫자만 버리면 돼. 자, 그러면 적어볼까? 자, 짝수 공식. 자, x는 자, a분의 자, 숫자를 버릴 건데 이 b가 뭐로 바뀌었냐면 b-로 바뀌었거든. b-. 자, 그래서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얘들아 숫자만 없애줘. 4 없애줘. 빼기 ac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b 다시가 뭐냐면 우리가 좀 전에 짝수 공식 다시 한번 보고 올게.
자, 여기 봐봐. 자, 여기 요 x, 요 b, x의 계수 b가 자, 2b-1 때라고 했어. 자, 얘가 가운데 있는 x의 계수가 2b-1 때. 자, 그래서 여기는 이 짝수 공식에는 b가 없어. b-가 있는 거지. 자, 그럼 b-는 뭐냐면은 요 x의 계수를 반으로 나눈 게 b-야. 맞아? 봐봐. 자, 요 아이를 2로 나누기를 해야지 뭐만 남어? b-가 남죠. 네. 자, 그래서 다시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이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볼게. 자, 무슨 공식 이용해서? 짝수 공식 이용을 한번 해볼게, 쌤이. 자, 한 번만 다시 풀어보자. 자, A가 1이요. 그럼 B-는 뭐가 된다고? 자, 요 아이의 반이라고. 그럼 B-는 2가 되지? 자, C는 뭐다? 똑같아. 마4죠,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요 공식 집어넣을게요. 자, X는 A분의. 좀 전에 짝수 공식 아닐 때는 2A였잖아. 여기는 A분의. 근데 A는 1이잖아. 생략할 수 있는 거야. 1은 생략할 수 있잖아. 그래서 분자만 바로 적어주면 되거든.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2죠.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4죠. 빼기 AC. 욕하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플러스 4죠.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뿔마 루트 8이니까 자, 이렇게 되겠죠? 비교 가능하실까요? 자, 정답이 어떻죠? 똑같죠? 자, 그럼 여러분 이 공식 쓰는 게 편해요? 아니면 짝수 공식 쓰는 게 편해요? 그쵸? 짝수 공식 쓰는 게 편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 짝수 공식도 외우셔야 됩니다. 자, 외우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3번 한번 더 가보자. 자, 3번. 자, 3번은요. A 값이 뭐예요? 자, 우리 3번 여기다 풀어볼까요? 자, A는 2, 그지? 자, B는 뭐야? 마이너스 6. 자, C는 3이라고 하면 안 돼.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야 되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3은 0이다 이렇게 바꿔줘야 돼. 그래서 C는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3. 알겠죠? 자, 선생님 얘도 짝수인데 이 공식 바로 쓰면 안 되나요? 쓸 건데 아직 우리 이 공식도 외워야 되고 이 공식도 외워야 하니까 두 가지를 다 쓰면서 외우자고. 아셨죠? 외우신 분은 바로 이걸로 가. 자, 그럼 해보자. X는 이제 짝수 공식 아닌 거야. 우리 지금 B 썼어. 자, 이 공식으로 가볼게. 자, 2a분의 4죠. 4. 마이너스 b 6이죠. 뿔마 루트 b제곱 36이죠. 빼기 4 곱하기 ac. 자, 둘이 곱하면 마6이죠. 마6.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6을 이렇게 곱하면 되죠. 자, 그럼 어떻게 되지? 4분의 6 뿔마 루트 암산 되겠어? 이거 24잖아?
그럼 60인가요? 네, 60 이렇게 되죠. 자, 근데 60은 또다시 뭐로 빠져나오는데, 자, 4분의 6 뿔마. 자, 60은 빠져나오나요? 네, 2루트 15로 빠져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2루트 15. 그래서 얘도요, 이렇게 하트로 분리를 해보면 약분이 돼. 이렇게 약분하면 2분의 3이죠? 2분의 3. 자, 뿔마. 자, 여기도 이렇게 분리를 할 거야. 자, 약분하면 2분의 루트 15죠. 이렇게 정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때요? 좀 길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무슨 공식 써보자? 짝수 공식 써보자. 자, B 다시, 바로 할게. B 다시. B 다시는 이 녀석의 반이야, 반. 그럼 얼만데? 마3이에요. B 다시는 마3입니다. 자, B 다시는 마3이에요. 자, 그래서 한번 우리 짝수 공식 써보자고요, 이번에. 자, 그럼 x는 a분의 2분의 마이너스 b 다시 3 뿔마루트 b 다시의 제곱 9 빼기 ac. 자, <laughs> ac 두 개 곱하면 얼마야? 마6이잖아. 그래서 플러스 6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봐봐라. 2분의 3 뿔마루트 15 어때요? 자, 비교해줘. 비교해줘. 똑같죠? 자, 이렇게 분리하면 2분의 3이고요. 자, 이렇게 하면 2분의 루트 15니까 똑같죠? 그럼 선생님 답은 이렇게 적어야 돼요? 이렇게 적어야 돼요? 얘들아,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이렇게 적어도 돼요. 그런데 약분하지 않으면은 틀려요. 그죠? 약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요렇게 적거나 요렇게 적거나 두 개는 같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짝수 공식을 쓰게 되면 어떻습니까? 더 빠르게 풀 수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서, 자, 일반적인 근의 공식도 외워주셔야 되고요. 짝수 공식도 같이 기억을 해달라고요. 자, 근데 외울 때 봐봐. 자, 그냥 2가 사라진 거야. 4가 사라지고 이 숫자가 사라진 거야. 2 사라지고 4 사라지고 보이니? 그리고 이 b가 뭐로 바뀌었다? b-로 바뀐 거밖에 없어요. 자, 얘들아 b-가 뭐였지? 자, 이거의 반이었죠? 요 아이의 반이었어요. b- 뭐라고요? 이 녀석의 반입니다. b- 뭐라고요? x의 계수의 반이 b-라는 겁니다. 기억할 수 있을까요?